제가 하와이에서 어떤 걸 샀는지 오늘 쇼핑하울 영상입니다. 어, 너네 이백 불 이상 사면 이거 사은품인 거 알고 있냐? 짜잔! 온통 다 자수입니다. 스투시도 제가 왕창 사왔는데요. 한여름에 니트를 삽니다. Last one이라 그러면 꼭 구입을 하게 된다? 지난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어디 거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바로 제품이었습니다. 뉴요커님이 왜 자기 거 없냐며 <laughs> 태닝된 키티 한번 보시고 브랜드 멜빌이 모든 의류가 다 그냥 one size로밖에 안 나와요. 흰 top 종류만 이렇게 샀습니다. 뉴요커님은 이 티는 하냐면서 <laughs> 하나하나씩 설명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조금 많이 구입을 했구나. 이제 에스에스 쇼핑은 조금 자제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I just wanna have fun, clap my hands, turn around now and dance, dance, danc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메이징입니다. 댓글을 보니까 하와이에서 뭘 사셨나요? 최근에 구입하신 쇼핑 하울 보고 싶어요. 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댓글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하와이에서 어떤 걸 샀는지 오늘 쇼핑 하울 영상입니다. 하와이 출장을 가서 구입했던 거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그 알라모아나 센터에 있던 브랜드 멜빌 매장이랑 스투시 하와이는 저기 카일루아 해변 쪽 그쪽에 갔었고, 또 한 군데는 이제 밥 먹고 지나가는 길에 할리데이비슨 매장이 있더라고, 로컬 매장처럼. 그래서 저기도 뭔가 특별한 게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총 그렇게 크게 세 군데에서 쇼핑을 한 것들이고요. 사실 자유시간이 하루 정도 있었다 보니까 많은 곳을 막 쇼핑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조금 다양하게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거를 같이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짜잔! 할리데이비슨 반팔 티셔츠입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저랑 저희 남편이 약간 할리 데이비슨의 이런 티셔츠를 좀 좋아한다는 거를. 왜냐면 저희 멕시코 갔을 때도 그 멕시코 공항에서도 그 할리데이비슨 티를 사서 가지고 와서 언박싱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잖아요. 할리 데이비슨도 보면은 멕시코에서 샀던 할리데이비슨 티셔츠는 뒤에 이제 멕시코 성 같은 거나 아니면 뭐 이구아나 패턴이 들어간다거나 그런 약간 시즌 티처럼 그 나라의 로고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해외여행 갔을 때나 뭐 출장을 갔을 때 그 나라의 뭔가 시그니처의 느낌이 날 수 있는 옷들을 좀 구경하거나 쇼핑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는 기본 로고가 이렇게 돼 있고요. 검정 반팔 티셔츠예요. 돼 있고 뒤에는 호놀룰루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어요. 귀엽죠? 유니크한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는 티셔츠입니다. 여자 티셔츠는 사실 뭔가 좀 다양하진 않더라고요. 러블리한 요소가 들어가 있긴 한데 좀 할리데이비슨 같은 경우는 그런 러블리함보다는 조금 락시크한 느낌이 더 예쁘다고 생각드는 일 인이어가지고 여성 디자인은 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근데 근데 여성 티, 중, 티 중에 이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겠다고 했더니 그 친절하신 사장님인지 직원분이신지 이거는 유아용 티셔츠라고 알고 있냐고 하더라고요.
So this one is children, okay?
Yep.
Kids, okay?
꾸겨 넣어야지 몸을. 그래서 유아용 티셔츠 중에서 제일 큰 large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나라로 치면 small 정도 사이즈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티셔츠를 하나 구매를 했고요. 짜잔! 이건 뭘까요? 얘는 가방입니다. 할리데이비슨 가방인데 그 사장님인지 직원분인지 되게 친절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매장에 딱 입장하는 순간 어, 너네 이백 불 이상 사면 이거 사은품인 거 알고 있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엄청 판매왕인 느낌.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잖아. 이 가방을 받기 위해 이백 불은 채워야 되는 그런 미션처럼 제가 쇼핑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면 사실 전 이 가방도 사고 싶어서 들고 있었던 wishlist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이 가방도 매장에서 판매하는 가방이었는데 이백 불 이상을 사면 요걸 덤으로 챙겨준다고 하니까 정말 더 안 살래 안 살 수가 없었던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입니다. 이거 엄청 귀여워요. 약간 모토바이, 모터사이클 탈 때 매는 가방으로 나와서 그런 건지 맸을 때 등에 딱 안착되면서 엄청 편하더라고요. 가볍기도 하고 사이즈도 딱 적당해서 너무 잘 맬 것 같은 가방입니다. 특히나 제가 출장 갈 때 엄청 백팩을 엄청 좋아해서 브랜드별로 백팩이 있긴 한데 약간 최애 백팩이 될 것 같은, 되게 블랙에 유행 없이 멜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백팩. 이거는 사은품이고요. 그리고 또 뭘 샀냐. 진짜 예쁜 게 너무 많았어요. 하와이. 짜잔. 로고가 엄청 예쁘죠? 이렇게 박시한 반팔 티셔츠를 구매를 합니다. 이거는 제 건 아니고 뉴요커님 선물로 제가 구입을 해다 준 티셔츠예요. 특히 저희 뉴요커님께서는 할리데이비슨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빈티지 제품을 엄청 좋아해서 구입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좋은 매물이 나왔을 때. 근데 저희가 항상 좀 염두에 두는 거, 할리데이비슨은 약간 불꽃이 좀 상징적인 느낌이어가지고 또 그런 상징적인 느낌이 딱 들어가 있는 반팔티를 발견하자마자 이거는 딱 뉴요커님 거다. 안 살 수가 없었던 반팔 티셔츠입니다. 얘도 호놀룰루 에디션입니다. 뒤에 보시면 백에 이렇게 짜잔, 호놀룰루 할리데이비슨 이렇게 적혀있고 엄청나게 큰 불꽃이 또 이렇게 빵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불꽃 대비 프린트가 너무나 예뻐서 구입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었던, 저 뉴요커님은 쇼핑할 때 사실 저보다 조금 더 까다로우신 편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스타일리스트지만 제가 그래도 의견을 물어봐요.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영상통화를 해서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건 잘 모르겠어 이렇게 몇 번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근데 이건 딱 보내자마자 이건 너무 마음에 들어 라고 했던 그 티셔츠입니다. 그 락시크적인 느낌을 좋아하시는 엄지님들이나 남친분들 계시다면 이 할리 매장 꼭 강추합니다. 진짜 재밌어요. 즐겁게 쇼핑을 하고 왔답니다. 그리고 이백 불을 살려면 아직 멀었죠? 앞에 보여드렸던 반팔티랑 똑같은 로고가 들어가 있는 후드.
집업이에요. 짜잔! 역시나 얘도 이렇게 파란 불꽃이 쫙 들어가 있는 또 집업이고요. 이것도 뉴요커님 선물로 산 거예요. 그 얘는 팔에도 이렇게 불꽃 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등에도 한 번 더 시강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사실 반팔 티셔츠랑 얘랑 프린트가 겹쳐가지고 좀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사실 이런 거 진짜 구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특히나 불꽃 모양이 들어가 있는 프린트는 좀 구하기가 어려워서 좀 저도 입을 수 있고 뉴요커님도 입을 수 있고 제가 워낙 또 박시하게 입는 걸 좋아하니까 뉴요커님은 상의는 거의 반팔티를 투 엑스 라지를 입거든요. 그래서 저는 엑스라지를 사오고 싶었는데 또 두 개를 사면 겹치니까 같이 입자 해가지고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이게 후드가 또 재질이 기모긴 하나 좀 얇은 원단이어가지고 되게 뉴요커님이 엄청 만족해 하더라고요. 엄청 박시하긴 한데 이렇게 팔에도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호놀룰루 할리데이비슨 그 로고가 들어가 있고 자수 셔츠입니다. 얘도 할리데이비슨 셔츠고요. 호놀룰루 할리데이비슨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보시면 팜 트리가 단추와 단추 사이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져 있고 기본 반팔 셔츠에 포켓 포인트가 들어가는 제품인데 등이 진짜 예뻐요. 얘는 등이 짜잔! 이렇게 온통 다 자수입니다. 섹시한 언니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반팔 셔츠고요. 얘는 앞뒤가 아무래도 자수가 들어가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비쌌어요. 백칠십삼 달러인데 그래서 사실 뉴, 뭐 뉴요커님도 너무 비싼 것 같아, 이 정도 사지 말았으면 좋겠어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사실 이 자수가 들어가 있는 거는 프린트가 되어 있는 제품보다는 되게 오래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비싸지만 소장 가치가 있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냉큼 구매를 해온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름에 티셔츠는 좀 너무 캐주얼하고 또 긴팔 셔츠를 입자면 너무 더워 보이고 그럴 때 이게 블랙 컬러니까 너무 캐주얼하지 않은 자리에서 입을 수 있는 셔츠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거는 제가 뉴요커님의 사지 말라는 <laughs> 호출에도 그냥 사온 제품입니다. 그만큼 예뻐가지고 뉴요커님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일단 해외 가면 좀 뉴요커님 옷을 좀 많이 둘러보는 게 한국의 엑스라지는 조금 타이트한 게 좀 많대요. 미국 투 엑스 라지 사이즈다 라고 강조를 해가지고 <laughs> 제가 미국이나 뭐 출장 갔을 때 해외 갔을 때는 투 엑스 라지 사이즈가 조금 많잖아요. 예쁜 것도 그렇고. 그래서 둘러보는 편인데 좀 할리는 정말 투 엑스 라지, 쓰리 엑스, 포 엑스 라지까지 사이즈가 엄청 폭이 넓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하와이 가시면 꼭 들러보세요. 친절하게 해주시고 그 브이로그 보시면은 막 사장님 사진도 찍어주고 막 그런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다음은 스투시도 제가 왕창 사왔는데요. 일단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기본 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기본 티. 이거는 뉴요커님의 축티고요. 저번 하와이 브이로그랑 하와이 오오티티 영상 보시면은 스투시가 하와이 두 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와이키키 쪽에 있는 스투시가 있고 카일루아 해변 쪽에 있는 스투시 하와이가 있어요. 카일루아는 와이키키에서 조금 차를 타고 외곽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번에는 좀 운 좋게 조금 자유시간이 있어가지고 카일루아까지 가서 스투시 하와이를 갔는데 보시면 스투시 하와이에서 산 티셔츠의 로고는 이렇게 티가 좀 꼬깃꼬깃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스투시 하와이라고 적혀있고요. 와이키키 쪽에 있는 스투시는 이렇게 보시면 스투시 호놀룰루라고 적혀있습니다. 뭐 로고 폰트는 사실 취향 차이긴 한데 저는 하와이가 이쁘다고 하는데 뉴요커님은 호놀룰루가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차이 보시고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일루아 해변까지 갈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와이키키 쪽 스투시 가셔가지고 쇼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티, 반팔 티셔츠 박시하게 입으려고 이렇게 하나 샀고요. 이거는 라지 사이즈. 이건 제가 입으려고 사온 티셔츠입니다. 저번에 호놀룰루 화이트 티셔츠를 사왔는데 그걸 너무 잘 이 기본 티로 잘 입고 있어가지고 사실 흰 티는 수명이 조금 짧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하나 더 구입한 제품이고요. 긴팔이에요. 긴팔 티셔츠인데 엄청 크죠? 이거는 뉴요커님 티셔츠입니다. 얘들 보시면은 투 엑스 라지예요. 이런 차이가 있다는 점. 이거는 와이키키 쪽에 있을 때 제가 스투시를 가서 사온 티셔츠고 이제 보여드릴 거는 스투시 하와이 산 거긴 하나 같이 출장 갔던 스태프 언니들이 얘기하기를 제품은 거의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한여름에 니트를 삽니다. 짜자잔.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안 살래 안 살 수가 없었던 니트 티셔츠입니다. 미디움 사이즈인데 사실 제가 좀 니트나 상의를 좀 박시하고 oversizing하게 입는 편인데 미디움은 조금 알맞는 느낌이거든요, 저한테. 근데 요거는 하나밖에 없는 last one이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샀어요. 근데 요 패턴이나
이게 printed print 같은데? 왜냐면 나의 비밀 여기까지 다 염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건 염색이 안 돼 있잖아.
어,
디지털 프린트.
디지털 프린트? 프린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 되게 독특해서 사온 니트입니다. 입었을 때 제가 요즘 핑크에 빠졌나요? 핑크가 왜 이렇게 다 이뻐 보이지? 일단 핑크가 시강으로 돋보이는 컬러고 입었을 때 엄청 예쁘더라고요. 얼굴 톤이 확 살면서 그래서 요거를 구입했고 여기 옆구리에 택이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다가오는 가을, 겨울을 맞이하여 <laughs> 구매한 니트 티셔츠고요. 저만 그런가요? 이거 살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다가 last one이라 그러면 꼭 구입을 하게 된다? 그냥 last one이 아니라고 하면은 고민을 하다가도 그냥 내려놓고 쿨하게 올 수 있는데 뭔가 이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 말이 왜 이렇게 사람 마음을 흔드는지. 어쨌든 요거 니트를 샀고요. 짜자잔.
얘도 니트예요. 아, 이거는 지난번 영상에서 국내 디자이너, summer 디자이너 소개했을 때 입었던 니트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어디 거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투시 제품입니다. 이번에 하와이 갔을 때 사온 거예요. 옆구리에 이렇게 택 포인트가 있고 그리고 따로 뭐 로고는 없으나 이 뭔가 gray와 블랙 중간에 washing된 니트가 너무 좀 빈티지해서 예뻐서 구입을 했는데 어, 사람들 보는 눈 되게 비슷한가 봐. 처음에 좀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이 washing이 되게 좀 독특해서 사왔거든요. 니트의 짜임이 이렇게 크로샤기가 엄청 커서 에프더블유 니트다 이런 느낌보다는 좀 에스에스 니트 가까운 느낌이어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last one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원래 상의를 좀 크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또 small을 사왔다는 슬픈 이야기. 근데 요거에 이제 안에 bra top 좀 넓은 거 입고 입으니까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봐 주셨던 니트는 바로 스투시 제품이었습니다. 짜잔! 연보라 색이 엄청 예쁜 후드티입니다. 얘도 그 카일루아 스투시 하와이에서 쇼핑한 제품이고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입고 올렸었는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사실 저는 이런 맨투맨이나 후디 막 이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항상 블랙, gray 뭐 이 정도 톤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후드는 보라색이 되게 뭔가 빈티지하면서 오묘한 느낌으로 보자마자 어? 이건 사야겠다 싶었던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로고가 하나 박혀있는, 제가 상의는 좀 크게 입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라지를 샀습니다. 근데 이거 <laughs> 뉴요커님이 왜 자기 거 없냐며 <laughs> 색깔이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저는 오빠가 이렇게 조금 튀는 컬러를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다 했더니 자기도 입고 싶다면서 라지를 꾸역꾸역 입었는데 역시나 조금 작았다는 슬픈 이야기. 어쨌든 이렇게 스투시 하와이에서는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카일루아 쇼핑센터에 있는 스투시 하와이를 가시면 저도 처음에 그냥 구글 맵만 보고 갔을 때는 그게 스투시 하와이 매장이 엄청 커 보이는 거예요. 그 막 일, 이 층으로 나눠져가지고 엄청 커서 아, 제품이 진짜 다양하고 많나 보다 하고 갔는데 알고 봤더니 일 층은 약간 그런 편집 매장, 여러 가지 브랜드, street 브랜드랑 서핑보드 브랜드가 들어가 있는 편집 매장이었고 이 층만 스투시 하와이 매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와이키키보다는 조금 작았고 물건 종류도 그렇게 다양하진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스투시 매장을 쇼핑을 하고 내려와서 구경을 하다가 요거를 구입했습니다. 짜잔. 이 근데 이거 알씨브이씨라는 제품이거든요. 브랜드거든요. 유코님 보자마자 저한테 뭐 이렇게 오래된 브랜드를 사냐 그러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 바지 패턴이 너무 귀여워서 샀어 했더니 뭐 그건 또 인정을 해주시더라고요. 바지는 코듀로이 팬츠인데 꽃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팬츠예요. 쇼츠. 여름에 sleeveless나 반팔 티셔츠 하나 입고 이 바지 하나 딱 입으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그 일 층 multi shop에서 구입을 한 팬츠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게 서핑과 스케이트에 되게 유명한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여름에 입을 법한 쇼츠 이런 것도 다양하게 나와서 이거까지 구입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저 뭐 안 산 줄 알았는데 쇼핑 하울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렇게 샀구나 <laughs> 새삼 생각하게 되는. 그리고 하와이의 에이비씨 스토어라고 다양한 잡화부터 생필품까지 파는 마트가 있거든요. 거기를 가셔서 여러분 와인을 꼭 사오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이 브레드 앤 버터라고 제가 좋아하는 와인인데요. 한국에서 살려면은 칠, 팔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만 원대였단 말이죠. 그래서 주류가 인당 두 병이 가능하니까 꼭 기회 되시면은 그 에이비씨 스토어에 가셔가지고 평소에 좋아하신다면 와인을 구입하시고 오는 것도 강추드립니다. 브레드 앤 버터 와인. 에이비씨 스토어 간 김에 요거를 제가 영상에도 보여드렸는데 산리오 애들을 사오려고 했거든요. 막 선물도 주고 제가 좀 더 갖고 싶기도 해가지고. 근데 그때는 뭔 생각이었는지 와인 두 병만 사고 아 내일 아침에 다시 와야지 하고 갔거든요. <laughs> 근데 결국 못 와서 못 갔어요. 그러니까 꼭 쇼핑은 할 수 있을 때 해야 된다는 거. 에이비씨 스토어에 가시면 꼭 태닝된 키티 한번 보시고 와인도 한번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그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그 알라모아나 쇼핑센터를 가서 그냥 브랜드 멜빌만 조지고 왔잖아요. <laughs> 제가. 그래서 거기서 구입한 것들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후드입니다. 후드랑 바지 세트를 샀어요. 이렇게 세트를 사서 한국 올 때 굉장히 잘 입었다는. 일단 이거 촉감이 엄청 부들부들하고요. 이 브랜드 특유의 로고택 보면 더 뭔가 러블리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냥 기본이거든요, 진짜. 이 끈도 조금 길고 그래서 기본이지만 되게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좋았던 게 뭐냐면 브랜드 멜빌이 모든 의류가 다 그냥 one size로밖에 안 나와요. 우리 브랜드에 너가 몸을 맞춰라 하는 그런 슬로건이 되게 유명한 <laughs> 브랜드거든요. 이 바지도 one size여서 제가 다리가 조금 긴 편이어서 보통 바지를 살 때 좀 기장이 예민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바지를 같이 세트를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했는데 그 피팅룸에서 입어봤는데 길이가 웬일? one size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긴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바로 하게 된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 한국 올 때 같이 세트로 썼던 브랜드 멜빌 모자예요. 약간 이렇게 빈티지한 캡이 돋보이는 모자인데 오빠가 어디서 거지 같은 모자를 <laughs> 쓰고 왔다면서 저 못 알아본 그 모자입니다. 근데 너무, 전 너무 예쁘거든요? 이런 빈티지한 캡? 근데 뉴요커님은 뭐가 싫었을까? 하여튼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모자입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네이비 자수로 콜로라도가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는 네이비 빈티지한 캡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카키 컬러가 돋보이는. 그리고 사실 브랜드 멜빌은 꾸안꾸를 추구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진짜 기본 티, 기본 sleeveless도 종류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이 디테일을 모르는 사람은 비슷비슷한 다 티셔츠겠거니 하는 그런 스타일이 굉장히 많은데 흰 top 종류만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는 기본 bra top입니다. 뭐 여름에 니플 패치 붙이고 기본 bra top을 되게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여름에는 되게 브라하기 되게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코튼 이런 bra top에 그냥 니플 패치만 좀 하는 걸 즐겨 하거든요. 여름에는 특히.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샀고요. 얘도 보시면 다 이렇게 one size.
네, 이거는 one size인데 신축성이 좀 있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기본 반팔티예요. 화이트 코튼 티셔츠인데 기본 네크라인에 살이 살짝 비칠 수 있는 되게 얇은 원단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뭔가 되게 입었을 때 시원시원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얇은 코튼 면티여가지고 이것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또 이런 기본 티가 찾으려면 또 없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긴팔 헨리넥 티셔츠인데요. 이런 느낌? 약간 와플 원단으로 톡톡하게 되어 있어요. 좀 비침이 적은 와플 원단으로 헨리넥에 이렇게 단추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는 되게 사랑스러운 포인트가 엄청 많죠. 이런 헨리넥에 버튼 있는 티셔츠를 사려고 해도 또 내가 입고 싶을 때 구하려고 하면 좀 한국에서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럽게 구입을 했던 제품이에요. 이런 기본 티셔츠들은 정말 그냥 요즘 데님 하나 입고 딱 입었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런 게 왜 이렇게 좋을까요? 그래서 이런 긴팔 티셔츠도 있고 얘는 되게 좀 사랑스러운 요소, 요소가 듬뿍듬뿍 들어가 있는 깊게 파인 round neck에 이렇게 레이스 디테일이 한 번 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리본이 박혀있거든요. 이런 느낌. 그리고 원단 자체 보면은 이렇게 빈티지한 자수같이 놓아져 있는 이런 티셔츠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뉴요커님은 이 티는 정말 너 스타일이 아닌데 왜 샀냐면서 <laughs> 저도 가끔 이렇게 소녀스러운 거 좋아한다고요. 왜 몰라주는 걸까? 얘도 one size고 예쁘죠? 얘도 엄청 잘 늘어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화이트 코튼 티셔츠에 푹 빠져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다양한 top들을 좀 구입을 많이 했습니다. 왕창. 이건 또 앞에 보여드렸던 반팔 티셔츠랑은 좀 비슷한 버전이긴 하나 sleeveless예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벨 리본 장식 이렇게 있고 립 원단으로 이렇게 세로세로로 굵직굵직하게 좀 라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조금 날씬해 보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거 다시 top까지 구입을 했습니다. 아, 이거는 이거랑 레이어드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이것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빈티지한 꽃 프린트가 들어가 있는 코튼 나시 top이고요. 앞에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 나시랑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버튼은 좀 이렇게 열어주고 앞에 요 리본 살짝 포인트 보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해도 되게 예쁘겠죠? 여름에 이렇게 입으려고요. 이것도 뉴요커님이 정말 너 스타일이 아닌데 이걸 왜 사왔냐며 타박을 했지만 저 귀여운 거 좋아한다고요. 꽃 프린트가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아, 정말 이거 개미지옥이었어요. 나오기 싫었어요. 비슷비슷한 느낌의 옷도 많고 하다 보니까 좀 천천히 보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그래서 하와이 가실 때 이 브랜드 멜빌 약간 꾸안꾸, 소녀스러운 룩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강추하는 매장입니다. 저 그런 거 있거든요. 이 melange gray 추리닝을 보면 좀 사죽을 못 쓰고 좀 구입한 병이 좀 있어요. 이게 좀 박시한 팬츠인데 제가 또 쇼츠로는 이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입을 거냐면 이거 이렇게 딱 입고 이 바지를 딱 입어주는 거죠. 이렇게 꾸안꾸 느낌으로 꾸민 듯 안 꾸민 듯 예쁘겠죠? 이런 식으로 입으려고 쇼츠를 샀습니다. 이렇게 샀고 짜자잔! 이건 스커트예요. 미니 스커트. 잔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스커트고 이런 식으로 맨투맨을 입고 스커트를 딱 이렇게 입으려고. 근데 이것도 뉴요커님이 너가 정말 입을 스타일이 아닌데 왜 사왔냐? 저 꽃무늬 좋아한다고요. <laughs> 근데 약간 이거 되게 얇아요. 그리고 막 안감도 없이 생긴 그런 스커트라서 약간 좀 엉덩이 기장까지 내려온 박시한 후드나 뭐 티셔츠를 입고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 스커트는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스트라이프 쇼츠인데요. 집에서 여름에 잠옷 대용으로 입으려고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반팔 티셔츠는 많으니까 좀 시원하게 쇼츠를 입고 싶어가지고 코튼 쇼츠고 이렇게 버튼이 세 개 이렇게 돋보이는, 예쁘죠? 귀여워. 여름이 되면 집에서 좀 시원하게 입고 있으려고 이 쇼츠를 샀고요. 이 반팔티 아까 안 보여드렸다. 이것도 브랜디멜빌 반팔 티셔츠인데요. 앞에 보여드렸던 좀 수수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조금 락시크 무드가 들어가 있는 반팔 티셔츠. 이거를 왜 샀냐면 짜잔! 이 가방도 브랜디멜빌 가방인데요. 코튼 가방이에요. 그냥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가방인데 이 가방을 샀는데 이 티셔츠에 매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쵸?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얘는 조금 one size긴 하나 좀 박시하게 나온 편이라서 좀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고요. 뒤에는 뭐 아무것도 없는 이런 기본 반팔 티셔츠예요. 근데 약간 이런 프린트가 좀 빈티지하게 나온 티셔츠인 것 같더라고요. 이 가방은 그냥 피팅룸에 걸려있길래 저 이거 직원 가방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거 택 붙어있는 거 보니까 판매하는 거더라고요. 매장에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아가지고 제가 그 남은 하나를 산 것 같아요. 이렇게 버튼이 달려있는 크로스 백인데요. 뭔가 이 컬러감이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근데 이 버튼을 제가 계산할 때 보니까 이건 직원분들이 좀 이렇게 레이어드 한 게 아닌가. 왜냐면 제가 계산을 할 때 그 앞에 바구니에 막 스티커랑 와펜 버튼을 가져가라고 프리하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러 개 갖고 왔거든요. 비슷한 버전으로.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더 레이어드 할 수도 있고 사이즈 많이 안 크길래 여름에 가볍게 들기 좋을 가방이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간 두 개가 나눠져 있어가지고 좀 실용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크로스 끈도 조절할 수 있고 매면은 약간 이런 느낌? 예쁘죠? 가져와야 되는 가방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 가방이 브랜디멜빌 옷이랑 입었을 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입한 것도 있어요. 짜잔! 랩 원피스예요. 미니 기장이고요. 이렇게 랩 스타일로 이렇게 끈을 한번 돌려가지고 입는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여름에 뭔가 그 스커트랑 마찬가지로 좀 맨투맨이나 아니면 반팔 티셔츠에 레이어드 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했고요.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으로 하나를 입고 여기다가 이제 후드를 딱 그냥 입어줘도 굉장히 예쁠 것 같더라고요. 색깔 조합 너무 예쁘죠? 네이비와 그레이.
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느낌으로 입으려고 신발은 꼭 컨버스를 신어줘야 돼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얘도 one size예요. 근데 길이가 그렇게 짧지 않아서 좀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대만 또 출장을 갔다 와서 그때 산 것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까르푸 쇼핑센터를 가서 사실 거기는 우리나라 홈플러스 매장 같은 곳이거든요. 대만 까르푸 쇼핑 목록이 있을 정도로 거기만 가셔도 유명한 상품을 다 쇼핑할 수가 있는데 저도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번 출장은 그 까르푸 매장만 가서 이제 쇼핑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많이 구입하시는 게 뭐 간식 같은 거 아니면은 클렌징 폼, 뭐 술 뭐 이런 거 많이 구입하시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걸 사왔어요. 곰돌이 방향제라고도 불리는 제품인데 귀엽죠? 이게 엄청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좀 귀여운 패키지 때문에 그런지 냄새는 그냥 기본 방향제 냄새인데 패키지가 귀여워서 선물하기 좀 좋아서 그러는 건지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차나 사무실 뭐 옷장이나 이렇게 걸어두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 두 가지 컬러를 사왔습니다. 근데 이 컬러가 더 유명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매장에서 냄새 맡아봤을 때 요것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했고, 이거 대만에 파는 그냥 국수 같은 건데 뉴요커님이 되게 면 킬러예요. 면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평소에 즐겨 먹고 좋아하는 편인데 그때 태국 놀러 갔다가 저희가 태국 면이 굉장히 유독 얇고 좀 탱탱한 맛이 있어요. 좀 비슷해 보이길래 뉴요커님을 위해 사온 면입니다. 이미 저희가 몇 개를 먹었거든요. 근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뭐 쇼핑 목록까지는 아니고 그게 이제 큰 마트다 보니까 이런 것도 팔더라 하는 이런 것도 사봤고요. 금문주, 요 술, 출장이나 여행 가면 좀 술을 눈여겨보는 편인데 그 나라의 술이나 아니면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술 같은 거. 이 금문주는 고량주인데 화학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천연 재료로 만들어져서 좀 숙취가 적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고량주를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맛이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오십팔 도짜리 고량주를 사와봤습니다. 술은 두 병을 사가지고 한 병은 혜인이 나눠줬거든요. 혜인이도 고량주는 먹어본 적이 없다고 해서 오십팔 도라고 하니까 괜히 겁난다고 하긴 하던데 여기에 뭐 토닉 같은 거 타먹어도 요즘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온 게 펑리수 유명하다를 사왔고 망고 젤리, 과자 이런 것들은 이제 가, 가져와서 같이 일하는 동생들이랑 이미 나눠 먹어서 먹고, 그리고 밀크티, 세 시 십오 분 홍차 밀크티 이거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밀크티를 엄청 좋아해서 이거를 한번 샀습니다. 엄청 진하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여러 가지 맛이 있었는데 오리지널 밀크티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육, 육포인데요. 약간 매콤한 느-, 맛이 나는 육포 같은데 이거는 유명한 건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육포를 되게 좋아해서 어, 술안주로 먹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입해온 육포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하와이와 대만에서 구입한 쇼핑 하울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하나하나씩 설명하면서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좀 많이 구입을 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제 에스에스 쇼핑은 조금 자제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와이, 대만 출장 쇼핑 하울이었고요. 또 보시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제가 항상 지켜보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